안녕하세요. 오늘 모란장 백년다육에 나왔습니다. 그러기 전에 옆에 화원들 모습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매니아님들 많이들 나오셨네요. 오늘 백년다육에서요, 굉장히 저렴하게 다육을 판매를 하시네요. 여기 큐빅 프로스티 탱글탱글 아주 이쁘죠? 조금만 하지만요. 자, 여기 멘도사도 있어요. 아, 여기 많이 있는데 이거를 오늘 하루 두 개에 1,000원씩 파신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값은 얼마입니까? 500원. <laughs> 이번 여름 지나시면서 많이들 다육이를 이렇게 훅 보내셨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도 오늘은 이렇게 조그마한 것들을 사다가 좀 정성껏 길러보고 싶어요. 와, 이쁩니다. 두 개에 1,000원. 그 다음 이쪽으로 건너오면은요, 창 종류예요. 에보니 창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이름은 다 각각 틀립니다. 이것을 1,000원에 파신답니다. 아, 여기는 아주 크고 또 물도 이렇게 잘 들어있는 튼실한 창 종류들 많이 있어요. 이름은 여러 가지인데 제가 다 불러드릴 수는 없고 창 종류. 여기는 또 이쁜 이렇게, 아, 여기 백년다육에서 농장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저렴한 값으로 오늘 이렇게 서비스를 해드린답니다. 오늘 나오셔서 구매를 하시면은 엄청나게 득템하시는 거예요. 아, 햇빛이 좋으니까 또 기온차가 나니까는 여기는 이렇게 가장자리가 또 빨갛게 물도 들어 있습니다. 아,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3,000원씩 하는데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석화, 사막의 꽃이라는 것도 3,000원. 축전 종류도 있고요. 와, 여기는 뭐냐. 상하 자보도 있고요. 그럼 또 다른 쪽으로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여기 프리티가 이렇게 아주 목대도 튼실하고요. 좋은데 이것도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것까지 해서 전부 하나에 500원. 그러니까 한 개는 가져가기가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개에 1,000원씩 가져가시면은 아주 합식도 하고 득템하시는 거예요. 오, 여기도 있네. 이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여기는 추설송. 여기는 조그마한 바이솔도 있고요. 이쪽으로 오면은 야, 색감 좋은 마디바. 벌써 이렇게 프릴이 이쁘게 생기고요. 또 색감도 아주 좋습니다. 튼튼하게 잘 자랐어요. 와, 좋은데?
보여드리고요. 탑돌이로 튼실하게 이렇게 탑을 쌓아 올렸어요. 성을려입니다. 자구도 많이 있고요. 아주 보기 좋은데요. 들여다보면 너무 이뻐요. 사랑스러워요. 여기는 핑크 용월. 분홍분홍하죠. 잘 <laughs> 자라고 나왔습니다. 이번 여름은 너무 더워가지고서 다육들을 많이 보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우, 여기 나오니까는 너무 이쁜 다육들이 많이 있습니다. 핑크 용월. 여기 선인장 종류도 많이 있고요. 지금 여기는 한 포트에 1,000원씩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한 포트에 3,000원. 튼실하고 이쁘죠? 미안합니다. 한 개에 3,000원. 그 다음 여기까지 이렇게 한 개에 3,000원인데요. 와, 모주도 엄청 크고요. 또 저렇게 철화도 보이고요. 자구도 많이 달려 있습니다. 나름대로 다 특징이 있네요. 3,000원. 아우, 너무 이쁘다. 그 다음 아직은 그렇게 빨갛게 <laughs> 또는 더 이쁜 이렇게 색감으로 들어야 되는데 아직은 파란 빛이 보이네요. 황홀한 연꽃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한 개에 2,000원이고요. 세 개를 사시면 5,000원. 나울도 있고요. 와, 여러 가지 다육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핑클루비고요. 핑클루비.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3개에 5,000원. 여기는 진주 목걸이도 있고요. <laughs> 색감이 좀 특이하다. 온둘라타, 마디바 이쁘죠.
이거 덴트라잼.
아, 이거는 꽃대 올라온 덴트라잼.
덴트라잼.
아까 이거를 마디바라고 소개했고요. 덴트라잼 꽃대도 올라오고, 이거는 이름이 온둘라타도 있고, 아, 전동금.
아니, 아니, 아니요. 전동금. 예.
이름을 앞뒤를 잘못 붙여놨나 봐요. 전동금. 저도 예전에 이거 키워봤는데 잘 크더라고요. 그 다음 멘도사 있고, 그 다음 이거는 올리비아. 올리비아도 물이 들면 이쁘죠. 아, 그래도 이번 여름 잘 지내고 나온 다육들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아, 너무 이쁘습니다. 아이스핑거. 여기는 도테랑, 이거는 적귀성. 아, 이쁩니다. 너 이름은 뭐야? 아, 너무 이쁘네. 여기 슈가젤리 있고요.
자, 그 다음, 와, 이거는 좀 핑크빛이 보입니다. 핑크 텐더, 핑크 텐더. 그 다음 여기는 슈미미티. 꽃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아우, 이쁘죠? 귀엽잖아요. 슈미미티. 그 다음 또 이렇게 많이 가지고 나오셨어요. 또 보여드리면은, 와, 그리고 여기도 이쁘고,
아, 너 지금 바로 먹을래?
황금빛이 도네요. 금옥. 자, 여기는 자구가 다글다글 많이 있고요. 벽어연 금. 이쁩니다. 벽어연 금. 와, 마디바. 아, 이쪽에 오니까는 노지활동 잘하는 바위솔들을 3개에 5,000원, 한 개에는 2,000원. 너무 이쁘죠? 아, 이거는 조비바바. 자, 그 다음 이쪽에는 선인장 종류가 참 많이 있어요. 와, 여기 백봉이 있습니다. 백봉도 아주 튼실하고요. 핑크 용월 좋은데요. 여기 연필 선인장도, 사장님이 지금 식사를 하고 계셔서. 자, 그 다음 러블리 로즈. 아, 튼실합니다. 러블리 로즈 이쁘죠? 꽃 모양 이뻐요. 야, 트럼펫 핑키. 아, 이쁩니다. 색감은 곱고요. 아, 여기는 꽃대도 올린 선인장 있고요. 슈미미티 꽃 모양 자세히 보여드리면 너무 이뻐요. 와, 마디바. 산더미 같이 쌓인 선인장. 백단도 꽃이 피면 너무 이뻤죠. 그 다음 여기는 또 이러한 초화류 종류도 많이 갖다 놓으셨어요. 여기 스킨답서스 엄청나게 줄기를 뻗어가죠. 여기는 행운목도 있고요. 와우, 천국의 계단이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아, 녹보수도 있고요. 저쪽에는 야생화, 또 꽃기린 이런 것도 많이 가져다 놓으셨습니다. 와, 여기 나오시면 좋은 물건들 많이 구입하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백년다육에서 보여드렸습니다.